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무엇을 지키고 살아가야 될까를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들어가서 그 신앙 교육을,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이걸 지켜야 되는가를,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의 뜻에 두고, 마음과 뜻에 두고, 모든 건 마음 먹기 나름이잖아요. 마음에 두고 뜻을 세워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서 볼 때마다 이거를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으며, 볼 때마다 이게 표를 삼으며, 19절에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제자 훈련에도 그렇고 항상 내가 너희들에게 분부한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고 또 깨우치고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고, 20절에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이 말씀을, 계명을, 율법을, 신앙교육을 아주 시청각적으로 눈에 보이는 데마다 나들목 나가도 보이고 들어가도 보이도록 하는, 베갯머리, 밥상머리, 밥을 먹을 때든지 뭐라든지 가르치고, 오기, 기억해라, 기록해라, 기념해라, 기억해라, 기대해라, 기도해라, 말씀을 붙들고, 전에 그 김성규 법무부 장관 하신 김성규 장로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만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 교육을, 말씀 교육을 그들의 밥상머리에서 들어가고 나가는 이 시청각 교재, 기호를 삼고 전천후로 세대 차이 없이 생활 속에서 언제라도 이 말씀이 보이고 들리고 손목에, 이마에 붙이고 이렇게 하는, 철저히 그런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이 중심을 잡고 얼마나 말씀 교육을 친환경, 친생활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생활 속에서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하라는 거예요. 21절 보겠습니다.
그리하면, 이게 조건적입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리라 하신 그 맹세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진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날이 짧아진다. 속히 망한다. 쫓겨난다 그러잖아. 이렇게 하면 너희들의 날이 장구하리라. 많아진다. 길어진다. 굉장히 조건적이잖아요. 지켜 행하면 복을 받고 이렇게 되는 22절. 22절부터는 이제 반대에 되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만일, 만에 하나 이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23절 하나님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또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차지할 것인즉. 24절 계속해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몽땅 다 너희 소유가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 경계가 저 광야에서 레바논까지 유프라테 강에서부터 서해까지 이빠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율법을, 계명을 지켜 행할 때 그런 경계를 어떻게 해주고 어떤 복을 받고 적들을 어떻게 쫓아내고 아주 입체적인 그런 축복을 말씀을 하십니다. 25절 너희 하나님 여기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발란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게 하겠다. 이게 이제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받는 축복의 말씀을 길게 하십니다. 26절 내가 오늘 복도 너희들 앞에 두고 저주도 너희 앞에 제시한다. 항상 우리 앞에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믿으면 천국 영생, 안 믿으면 불신지옥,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두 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제시되어 있다. 너희들 어떻게 살래? 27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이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면 듣는 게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게 이게 순종한다, 청종한다, 다 그 말이거든요. 들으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 다음에 28절은 보나마나 어찌 되겠어요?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떠나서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뭐예요? 듣지 아니하면, 반대로 듣지 아니하면 본래 알지 못하던 엉뚱한 신들을 따르고 섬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을 떠나고 명령을 안 듣고 다른 신을 섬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27절과 28절이 아주 대조적으로 들으면 복을 받을 것이고 듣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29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아직은 이 모압 땅에 있거든요. 이제 장차 요단강을 건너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간다는 거예요. 거기 가서 완전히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 땅에 들어갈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 가나안 땅 중간에 있는 그 지점에 가서 너희들이 축복을 선포하고 저주를 선포하라. 이게 오고 오는 세대가 언제 계속 교육이 된다. 시청각 그 산을 볼 때마다 선포를 하는 게 교육이 된다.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셨던 그 박세직 장로님 딸내미 박영선 그 교수님, 이화여대 경영학과 이번에 학장 되셨다더라고요. 지금 이화여대 경영대학교 학장님이신데 그 교수님이 선포를 하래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 선포를 하라. 선포 기도를 하라 그러죠. 김성규 장로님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 박영선 그 박 교수님은 예수 이름으로 선포를 하라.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선포를 하라. 여기에 그리심산에서 에발산에서 선포를 하라. 축복을 선포하고 저주를 선포하라. 이게 계속해서 교육이 된다. 사람들이 산을 볼 때마다 선포한 그것이 시청각 교재가 된다. 마지막으로 32절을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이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이게 미국 가서 그 가장 정착을 한 주류사회에 들어간 그 강 박사님, 또 생각이 안 나다 이름 누구죠? 강영호 박사님.
앞에서 고은 씨가 이제 자꾸 찬송도 불러줘야 해요. 고은 씨가 찬송을 쫙 뽑아주면 따라가기가 수월해요. 강용호 박사님 그 가정의 가훈이 저거잖아요. 이 모든 명령을, 규례를, 법도를 지켜 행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면 쓰임받고, 지켜서 행하면 복을 받는다. 말한 대로, 꿈꾼 대로, 소원대로 그대로 그 아들이 백악관의 차관보가 되고, 또 아들 하나는 아빠가 늘 눈이 아프니까 안과 의사가 되어서 아빠를 돌보듯이 세대 차이 없이 그 아버지의 그 아들 내려가면서 다 똑같이 그렇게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또 차관보가 현용수 박사 아들이에요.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쉐마 교육을 대한민국에 보급한, 우리 교회 다 왔다 갔습니다. 그 현용수 박사의 아들이 역시 저런 식으로 율법을, 계명을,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받는다, 이 말씀 붙들고 그 현용수 박사 아들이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 또 차관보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지킨다, 성경대로 살아가는 게 좀 구딱다리 같고 답답한 것 같지만은 이게 오리지널이라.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켜 행하면 복을 받고, 말씀을 떠나 순종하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저주를 받는다. 축복과 저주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대로 제시하고 너희들이 어떻게 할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주말에 우리 앞에 축복과 저주가 같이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복된 주말 토요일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세월이 흘러서 또 토요일이 되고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가슴 벅차게 하루를 맞이하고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 살아들여서 복된 하루가 되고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속한 권속들, 덕천성전, 화명성전, 드림센터, 영상으로 기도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 아버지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말씀과 이 규례와 법도를 청종함으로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심비에 새기고 삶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가르치고 기억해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의 삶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종일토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교회를 존중하고 성경의 권위를 인정해서 이 땅이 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백성들, 특별히 병중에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주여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올려드린 정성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늘 필요를 아시고 보시고 들으시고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